안녕하십니까, HJ중공업입니다. 자, 드디어 2차 목표가 2만원 도달을 했습니다. 자, 15,000원은 제가 한번 눌림이라고 말씀드렸고, 11,000원 돌파한 이후에 못 사신 분들은 꺾임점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중간 정도 말씀드려서 12,000원 초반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쪽 닫고 다시 역시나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죠. 시장에서 지금 살 게 없다. 로봇하고 조선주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때문이죠. 자, 조선업 후풍 기자재까지 퍼지고 있다. 기자재 관련주들도 지금 뭐 좋은 흐름들 계속 보이고 있죠. 자, HJ중공업이 오늘 굉장히 좀 눈에 띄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의 지금 한 8% 상승하고 있는데, 자, 어제도, 금요일이죠. 금요일도 20% 넘게 급등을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기자재 쪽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선 기자재밖에 없다. 특히나 HJ중공업 급등을 했고요. 자, HJ중공업 힘찬 백고동. 이건 뭐 조선주 오를 때마다 많이 쓰는 뻔한 수식어죠. 힘찬 백고동. 이름은 급등했다는 얘기예요. 자, 수주 다변화, 또 적자 사업부가 흑자 전환했다는 거, 매출 안정성 강화. 자, 저번에 재무제표 보실 때 말씀드렸죠. 2023년에 이제 적자 라인을 만회하고 올해 상당히 또 흑자가 개선될 전망이라는 거, 이것까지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HJ중공업, 한진중공업이에요. 자, 한진중공업은 예전에 우리나라 최초의 조선사입니다. 사실은 최초의 철강 조선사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함정, 특수목적선, 상선 이런 것들 굉장히 좀 중요한데, 자, 지금 시점에서 굉장히 좀 주목을 받는 건 역시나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조선 관련주들 특히나 최근에 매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텔레그램방 무료 이벤트 하고 있는데 잠깐 말씀드리면 단타 스윙 종목, 그리고 특히 조선 종목도 제가 집중해서 많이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야 승률이 높겠죠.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실시간으로 튈 수 있는 종목들, 시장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그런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방이니까요. 여기 전화 문자 주셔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HJ중공업 지금 미국의 니즈가 요구하는 것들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좀 봐야죠. 자, 함정 만들고 있습니다. MRO도 하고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고, 자, 상선 분야도 뭐 당연히 좀 하고 있어요. 컨테이너선, 가스선. 자, LNG선이죠. LNG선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LNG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쇄빙선 이런 것도 알래스카 프로젝트 혹시 되게 되면 이런 것들 다 중요하겠죠. 쇄빙 연구선, 또 해저 광케이블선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나 함정입니다. 함정 MRO도 당연히 하고 있어요. 유지보수 MRO도 하고 있고, 이게 독도함 마라도함 같이 큰 상륙선이죠. 상륙선도 만들고, 이런 것들, 또 이런 거, 이제 실질적으로 쓰이는 그런 함정들, 그리고 고속정들, 참수리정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주력이에요. 제일 작은 것긴 하지만 굉장히 빠르죠. 이런 것들 주력으로 쓰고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제일 많은 함정이 참수리함입니다. 자, 옛날 영화 연평해전에도 나왔던 그 배예요. 이게 참수리정이에요. HJ중공업이 만들었다는 거 주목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 일단 이제 다른 조선주 보면 이제 월봉으로 이렇게 볼게요. 일단 쭉 올라왔죠. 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중공업 좋습니다. 작년부터 역시나 2023년부터라고 봐야죠. 그리고 작년 올해 굉장히 힌트가 되고 있고요. 현대중공업도 뭐 당연히 신고가 행진이고, 한국조선해양도 자 40만원대, 역사적 신고가가 50만원대거든요. 근데 지금 45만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HJ중공업은 작년에 막 그렇게 빛을 보진 못했어요. 작년 후반에 그냥 빛을 훅 봤죠. 늦게 움직였다는 얘기죠. 그리고 얘는 악성 매물대가 상당히 멀리 있어요. 지금 주매물대를 밟고 있어서 출발을 늦게 했다고 봐야죠. 하지만 출발은 늦게 했지만, 자, 지금 이제 9월 첫날이잖아요. 첫날도 12%지만 지난달에 113%입니다. 종가가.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다라는 거. 자, 상승 여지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목표가 제가 3만, 자, 처음에 제가 15,000원, 2만원 얘기를 언제 했냐면요. 이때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7,000원 지지할 때. 그래서 7,000원의 매수를 제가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7,000원 지지 테스트 나오고 분명히 10,000원, 15,000원 이렇게 갈 것이다. 악플 상당히 받았어요. 야, 7,000원에 사서 15,000원 가려면 뭐 10년 기다리란 얘기냐. 근데 보세요. 제가 6월부터 말씀드렸거든요. 자, 하나, 두 달도 안 걸렸어요. 예, 그죠? 7월, 8월 초에 갔으니까, 그죠? 예, 두 달이 안 걸렸습니다. 예. 자, 2만원. 자, 이제 갔죠. 3만원 멀 것 같죠. 3만원 목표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자, 월봉에서 흐름 보면 주매물대만 쭉쭉 통과해도 이 종목 한 5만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은 있습니다. 왜? 일단 바닥이고요. 자, 두 번째, 늦게 출발했지만 조선주밖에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만한 종목이 별로 없다라는 거. 예, 이걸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원래 이제 늦게 출발한 종목들이 더 무섭게 올라가는 게 한화오션도 그랬어요. 한화오션도 사실은 늦게 갔습니다. 예, 제일 늦게 올라왔어요. 이 종목도 제가 엄청 강조했잖아요. 예, 얘만 안 갈 수는 없다. 예. 그리고 한화오션도 재무도 완전히 완성화되고 늦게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 종목도 분명히 뜰 것이다. 근데 지금 딱 맞아 떨어진 게 뭐예요? 필리조선소 인수랑 해서 미국이랑 엮인 게 신의 한 수가 됐죠, 결국엔. 네. 자, 그렇게 이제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예요. HJ중공업도 제가 여기선 그랬어요. 이런 분들 많았거든요. 그냥 얘는 뭐 워낙 작은 종목이고, 근데 작다고 보기도 그래요. 그렇죠. 뭐 시총 1조가 넘었어요. 이제 1조 5천인데 작은 종목이고 그래서 반짝할 것이다. 예. 그러니까 기존 빅3로 갈 것이다. 예. 물론 빅3가 제일 크긴 하지만, 예. 근데 저는 그런 얘기는 했죠. 예. 자, 주식이라는 건 그런 게 있죠. 예. 이제 주도주들도 뭐 대형주들, 주도주들 이런 게 있지만 사실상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로봇주들 뭐 올라간다 그러면 제일 큰 시총 종목들이 가장 큰 종목들이 올라가나요? 아니에요. 결국 옛날에 2차전지 폭등 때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잡주들이 더 많이 올랐죠. 예, 조그만 종목들이. 자, 주식은 역시나 뭐다? 수급이다. 예. 자, 주식은 뭐 실적, 뭐 재료 다 좋죠. 근데 결국은 뭐예요? 수급 앞에선 장사가 없어요. 수급이라는 거죠. 자, 지금 수급 넣기 제일 좋은 종목이다. 뭐다? HJ중공업이라는 거죠. 소량만, 이건 금액 베이스예요. 예, 금액 베이스 소량만 투입해도 20%씩 올릴 수 있는 게 HJ중공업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저항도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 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마지막 기회도 드렸어요. 지금은 추격 매수 이제는 안 됩니다. 예, 지금은 추격 매수 할 수가 없어요. 예. 자, 지금 제가 여기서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사세요 이러면 저는 사기꾼 되는 거예요. 예. 자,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마시고요. 제가 조선은 말씀드렸죠. 음봉에서 사셔야 돼요. 조정 나오는 날 없을 것 같지만 무조건 나옵니다. 조정. 예, 조정 때만 매수 들어가시는 거. 지금도 오늘도 만약에 3일선 깨지면 한번 살짝 분할 매수 입질을 하지, 지금 이 양봉에서 시뻘건 양봉에서 매수하시는 건 총알바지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오늘 윗꼬리가 길어지면 조정 포인트가 또 빨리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HJ중공업 2차 목표가 달성했고요. 전 요렇게 하기로 했죠. 3분의 1씩 덜어내기로 했습니다. 다음 목표가 또 3만원까지 또 여러분들 지켜드릴 겁니다. 2025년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변동성이 상당히 큰 시장이고 예전처럼 꾸준히 묻어둔다고 수익이 나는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빨리빨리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시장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 하고 있는데 일단 뭐 당연히 스윙도 있지만 단타 단기 종목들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를 잦은 매매를 하여야만 요새는 또 수익 구조가 잘 나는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이런 것들 제가 다 파악해서 종목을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뭐 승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것만 하느냐, 텔레그램 방에서 또 실시간으로 급변동 있는 그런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추천해 드려요. 그래서 빠른 수익을 또 여러분들 단타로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에 뭐 손절에 추가 매수 시그널 뭐 그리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또 상승 재료 뉴스까지 비공개 자료까지도 함께 챙겨드린다는 거. 자, 그래서 선공개 되기 전에 또 여러분들 우리는 미리 선매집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일단 저렴한 금액으로 또 저가에 선매수함으로써 여러분들 수익을 확대화시킬 수 있다는 전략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보유 종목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리뷰해 드리고요. 대응 전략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필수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찍어드렸던 종목 유튜브 영상에서 100% 다 제 의도대로 가는 거 보셨죠? 저와 함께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고요. 자, 010-7770-1693으로 그냥 문자로 무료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힘드신 종목 있으면 종목명 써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이렇게 써주셔도 됩니다. 자, 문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7770-1693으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